매일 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독서에 관한 명언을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란시스 베이컨은 책은 넓디넓은 시간이라는 바다를 가로지르는 배이다. 어떤 책은 그냥 훑어보면 되고 또 어떤 책은 이해하기만 하면 된다. 하지만 어떤 책은 매우 깊이 음미해야만 한다. 트집을 잡거나 반박하려고 책을 읽어서는 안 된다. 무조건 믿거나 인정할 생각으로 읽어서도 안 된다. 다만 깊이 생각하고 깨닫기 위해서 읽어야 한다. 독서의 궁극적인 목적은 세상을 보는 바른 인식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더 나은 삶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독서 명언을 통해서 지혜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책은 인생의 험준한 바다를 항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남들이 마련해준 나침반이요, 망원경이요, 육분의요, 도표이다. 베네트. 사귀는 벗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듯이 읽는 책을 보면 그 사람의 품격을 알 수 있다. 스마일스. 어떤 책은 음미해야 하며 어떤 책은 삼켜야 하며 어떤 책은 잘 씹어서 소화시켜야 한다. 베이컨. 책은 어느 사람에게는 울타리가 되고 어느 사람에게는 사다리가 된다. 구르몽. 돈이 가득 찬 지갑보다는 책이 가득 찬 서재를 가지는 것이 훨씬 좋아 보인다. 제이 릴리. 책이 없는 궁전에 사는 것보다 책이 있는 마구간에 사는 것이 낫다. 영국 격언. 책을 읽는 것은 책이 말을 걸어오고 우리들의 영혼이 그것에 대답하는 끊임없는 대화이다. 모루아. 책은 생활에 대한 정보를 주고 어떻게 살 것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친다. 클라이브. 좋은 책은 모든 일을 제쳐놓고라도 읽어야 한다. 도로라. 좋은 책은 좋은 친구와 같다. 생피에르. 독서란 자신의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다. 쇼펜하우어. 책만큼 매력적인 가구는 없다. 스미스. 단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는다. 안중근 의사.
긴 하루 끝에 좋은 책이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만으로 그날은 더 행복해진다. 캐슬린 노리스. 단 한 권의 책밖에 읽은 적이 없는 인간을 경계하라. 디즈 베일리. 책 없는 방은 영혼 없는 육체와 같다. 키케로. 모름지기 남자는 5수레의 책을 읽어야 한다. 두보. 책을 100번 읽으면 그 뜻이 저절로 통해진다. 위리아. 독서는 완성된 사람을 만들고, 담론은 재치 있는 사람을 만들고, 필기는 정확한 사람을 만든다. 베이컨. 독서는 다만 지식의 재료를 공급할 뿐이다. 그것을 자기 것이 되게 하는 것은 사색의 힘이다. 존 로크. 남의 책을 읽는데 시간을 보내라. 남이 고생한 것에 의해 쉽게 자기를 개선할 수 있다. 소크라테스. 보기 드문 지식인을 만났을 때 그가 무슨 책을 읽는가를 물어보아야 한다. 에머슨. 양서는 처음 읽을 때에는 새 친구를 얻은 것과 같고, 전에 정독했던 책을 다시 읽을 때에는 옛날 친구를 만나는 것과 같다. 골드 스미스. 가난한 사람은 책으로 인해 부자가 되고, 부자는 책으로 인해 존귀하게 된다. 고문 진보. 가장 좋은 벗은 가장 좋은 책이다. 체스터필드. 좋은 책을 읽는다는 것은 과거의 가장 훌륭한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이다. 데카르트. 독서 습관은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유일한 즐거움이다. 모든 쾌락이 시들어도 이것은 지속된다. A. 토플러. 같은 책을 읽었다는 것은 사람들 사이를 이어주는 끈이다. 에머슨. 매일 명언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